스파게티 지안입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 야, 이거 어떻게? 아, 여기 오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를, 으악! 여기를, 여기를. 자, 이정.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안에 스파게티를 집어먹는 집게까지 들어있군요. 와, 이정우 핑크색 스파게티 젤리를 꺼내들었습니다.
예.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어떤 맛인가요?
딸기맛.
맛있나요?
네.
엄마, 엄마는, 엄마는 blue! Blue please. 아저씨, 블루 스파게티 하나 주세요. 아저씨 손으로 집게로 집어주셔야죠. 고맙습니다.
블루베리. 이 블루베리 맛이 나는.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아주 새콤하군요. 이렇게 새콤한데 이정우는 어떻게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그렇게 잘 먹을 수 있나요? 비결이 무엇인가요? 음, 맛있군요. 야미 야미. 겉에는 설탕으로 뒤덮여 있군요. Orange please. 함께 힘을 합쳐서
으? 오렌지 공은 다른 거보다 훨씬 긴데?
오렌지 컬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닌데요? 짧은 것 같은데요?
근데 바나콘다보다 조금 길다.
음, 아나콘다 젤리는 보, 맛이 색깔별로 다 다르네. 이거는 오렌, 진짜 오렌지 맛이다. 봐, 블루 컬러 맛 다르지?
응.
어떤 맛인가요?
하얀색 주스 맛.
주스 맛. 아우, 오렌지 컬러는 블루보다 더 새콤합니다.
옐로우.
음, 옐로우는 어떤 맛인가? 바나나 맛일까요?
어, 나는 본 거.
먹, 먹어보고 얘기해 주세요. 이정우 연구가님. 어떤 맛인가요?
음, 이건
음. 어떤 맛?
참외.
아하, 참외 맛인가요?
네.
그렇군요.